안녕하세요, 누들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만들어 본 것은 마인크래프트 빌리지입니다. 네, 오늘은 3편까지 나눠서 할 건데요. 오늘은 이 집하고 이거 우물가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이걸로 만들어줘야 되는데요. 네, 이렇게 8 곱하기 8짜리 판에다가 이렇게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끼워줍니다. 이게 제가 이거 어디서 나왔냐면 이게 마인크래프트 광산에서 나왔습니다. 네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다음은 네, 이런 블럭에다가 이러고 두 개 꼽아줍니다. 이렇게 두 개 합치고요. 이제 이렇게 하나 끼워주시면 지붕은 완성입니다. 다음은 이걸 만들어줘야 하는데요. 네, 8 곱하기 8짜리 판에다가 이렇게 다 끼워주시고 이렇게 그 위에다가 네, 다음 네, 소품 만들기를 할 건데요. 이거 화로, 조합대, 선반 같은 거, 침대. 침대는 이렇게 2 곱하기 5, 2 곱하기 4, 경사진 거, 1 곱하기 2, 여기 동그란 거 꽂아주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나중에 꽂을 거고요. 소품들은 이제 이렇게 판에다가 네, 이 기둥을 꼽고 하나 또 꼽고 여기도 하나 더 꼽고 여기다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딱 꼽으면 완성됩니다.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두 개를 꼽아주시고요. 또 기둥을 꼽고 이렇게 된 거를 꼽아주시고요. 또 기둥 V를 해주시고 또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바깥에다가 제가 처음에 해봤는데 그냥 블럭으로 하셔도 되는데 너무 좁아집니다. 자리가 네, 16칸밖에 안 나옵니다. 네, 그러니까 이 정도밖에 없다는 뜻이죠, 집의 자리가.
그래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요. 네, 제가 깜빡하고 이거 만들기를 안 보여드렸네요. 태그기. 네, 이걸 만들어주고요. 뒤에다 꼽고 얘를 또 꼽습니다. 그리고 얘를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꼽아주시면 완성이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딱 올려주시면 완성이 됩니다. 이제 소품을 넣을 건데요. 여기다 이렇게 열고 침대가 들어갈 자리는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한 칸 남게. 그리고 이 조합대 말고 이 탁자 같은 거는 여기다 딱 놔주시고 조합대는 여기다 놔주시고 마지막으로 화로를 여기다 놔주시면 그리고 뚜껑을 닫으면 완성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우물 만들 건데요. 네, 우물은 여기다가 네, 여기 이렇게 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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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꼽아주시고 이 판을 맨 위에다가 꼽아줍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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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줍니다. 여기다 이렇게 몇 칸씩 쌓냐면요. 네, 5칸씩 쌓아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 지붕을 하나 덮으시면 우물이 완성되는데요. 여기 남는 마지막 홈에다가 물을 하나 채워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완성됩니다. 그럼 안녕.